안녕하세요. 심심한개발자입니다. 저는 역시 대본이 없으면 힘이 든 것 같아요. 오늘은 대본을 준비해봤습니다. 아마 매아- 많은 개발자 분들이나 이제 코드를 직접 수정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는 어, 프레임워크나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서 이제 불편했던 적이 많이들 있으실 거예요. 뭔가 이제 마음대로 수정하기도 힘들고 뭐가 뭔지도 잘 모르는 상황을 마주하는 순간이 이제 많았을 텐데, 저는 이제 그런 게 너무 귀찮았습니다. 뭔가를 이제 수정하려면 이제 저는 그 알고리즘을 좀 꿰뚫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이제 적절하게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니까. 그런데 이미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만들어 놓은 거를 이제 가져다 쓰려고 보니까 좀 학습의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좀 그게 아깝다 생각을 했고, 뭐 물론 이제 그냥 이제 만들어진 대로 가져다 쓰는 건 이제 쉽고 편리했는데, 문제는 그거를 이제 제 입맛에 맞게 쓰는 게 이제 빡셌던 거예요. 왜냐면은 그것을 입맛에 맞게 수정하는 거나 아니면 그냥 내 입맛에 맞게 만드는 거나 저는 그게 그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그냥 직접 만들자 위주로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문제 문제가 이제 그거였던 거예요. 제 입맛에 맞게 하려다 보니까 뭐 수정하려고 하려다 보니까 뭐 확인할 내용이 많았던 거죠. 호환이 잘 되는지도 확인을 하고 뭐 문제가 생기면 디버깅도 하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끊임없이 수정만 하고 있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내가 이거를 이제 코드를 A부터 백까지 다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에서 뭐가 이제 문제가 잠재되었는지 모르니까 너무 답답했던 거예요. 뭐 업데이트 문제도 그렇고 오류나 버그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관리하기가 이제 무척 피곤하니까, 그래서 아예 어차피 만드는 김에 다 만들자. 하나의 시스템에서 돌아가는 것들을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웹 제작에 많이 쓰이는 기능 중 하나인 슬라이드를 이제 기능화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제가 슬라이드를 만들게 된 계기는, 일단 슬라이드를 만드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그 요구사항도 웬만하면 다 달라요. 그 슬라이드 만들어 달라는 사람들 보면은 뭐 루프 되게 해달라는 사람, 아니면 그냥 끝까지만 가게 해달라는 사람, 아니면 뭐 드래그가 가능해야 된다는 사람, 뭐 엄청 다양하거든요. 아, 근데 그거를 그때그때마다 만드는 게 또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아 너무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외부 라이브러리 써야겠다. 그래서 이제 슬라이드로 유명한 Swiper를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생각지도 못하게 제가 만든 것들이랑 이제 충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못 쓰겠구나.' 이게 생각이 들었고, 이제 뭐 이제 초기화 문제였었는데, Swiper 초기화 문제였었는데, 이제 뭐, 뭐 때문인지는 아직도 몰라요. 근데 이제 그걸 픽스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어, 그때부터 이제 독자적으로 슬라이드 기능을 만들기 시작했고, 이제 이거를 <laughs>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제 고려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옵션들이 일단 많으니까 그 설정들에 따라 동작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이런 옵션들을 이제 별도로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해서 이제 작동을 시켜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아니야, 그냥 에이치티엠엘에서 옵션 값을 받고 작동시키게 하는 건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씨에스에스랑 자바스크립트가 없이 그냥 에이치티엠엘만 있어도 동작을 하게 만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떤 구조로 만들었냐면, 자, 이런, 이게 이제 슬라이드 뼈대면서 옵션 값들이거든요. 예. 어, 이제 어떻게 보면 뭐가 좀 많아서 복잡해 보일 수가 있는데, 사실 여기서 내가 필요한 옵션만 복사해서 가져다 쓰기만 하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자동이랑 루프 이거 두 개만 필요하면 이 두 개만 가져가면 돼요. 어, 이런 거를 안 가져가도 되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기본값들은 기본적으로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기본값 이외에 내가 뭔가를 설정하고 싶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옵션을 복사해서 가져다 쓰는 거예요. 뭐 자동으로 할지 루프로 할지, 뭐 보여줄 개수는 몇 개일지, 뭐 이동할 뭐 슬라이드 개수는 몇 개일지, 뭐, 뭐 몇 퍼센트 보여줄지, 뭐 갭은 간격은 몇으로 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반응형에 대한 거, 뭐 몇 번째부터 시작할지, 마-, 뭐 휠로도 조작이 가능한지, 뭐 이런 것들, 조작 이런 거, 그리고 뭐 드래그 가능한지, hover 되는지, 뭐 내비게이션 쓸 건지, pagination 쓸 건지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랜덤으로 할 건지. 근데 이거는 이제 좀 옛날 거고, 지금은 여기에서 없어진 것도 있고 더 생긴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양옆에 이렇게 영 점 오 개씩 보이게 하고 싶을 수도 있고, 뭐 영 점 육이나 사나 뭐 일 이렇게 보여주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 요구 조건을 다 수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씩 넘기면은 이제 풀 페이지처럼 그 한 장씩 넘어가는 그런 페이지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도 이렇게 구현을 할 수가 있고, 어 이제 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슬라이드 안에 슬라이드를 넣는 것도 이제 동작이 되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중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 그런 게 있고, 이제 뭐 pagination이나 내비게이션도 이제 동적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쓰려면은 뭐 이제 스-, 뭐야, 뭐 클래스를 정의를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자바스크립트를 써가지고 뭐 여-, 얘네는 눈에 안 보이지만 이제 그러니까 linking, 그러니까 링크 링크 시켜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용 방법은 뭐 무궁무진한데 아무튼 저는 이제 이거를 숨겨두고 이제 자바스크립트로 얘네 버튼들을 이제 불러와서 쓰거든요. 그렇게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은 뭐 쓰기 나름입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뭐 다 뭐 반응형도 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슬라이드가 이제 생각보다 네 방향이 다 돌아가는 그런 슬라이드를 찾기는 어렵더라고요. 뭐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그래서 제가 이제 네 방향이 또 가능한 그런 슬라이드를 만들어 놨어요. 보시면은 이제 뭐 방향, 네 방향이 이제 다 이제 돌아가게 만든 건데, 위에 이 옵션들이 다 동작을 합니다. 방향마다 또. 어, 그렇게 다 설계를 해놨고, 네 방향 가능. 근데 이거는 이제 예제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나에다 다 모아놓은 거고, 이제 실제로는 이제 뭐 하나씩 이렇게 가서 쓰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지금 슬라이드가 네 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laughs> 어 이제 씨에스에스 파일이 없어도 그 스타일을 그 메인 스크립트에서 지금 동적으로 생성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기능들도 이제 메인 자바스크립트가 알아서 다 처리를 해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혼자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이제 다 하는 거고, 저는 에이치티엠엘 파일만 작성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이제 좋은 게 뭐냐면 너무 직관적인 거예요. 내가 뭐 기능을 넣고 싶으면 그냥 그냥 그 구조만 만들어 가지고 그냥 클래스만 입력을 하면은 지가 알아서 파싱해 가지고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씨에스에스 파일이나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관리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너무 편해. 정말 이제 정말 꿀인 거죠. 그리고 확장성도 좋았던 게 이게 이제 하나의 시스템에서 처리가 되는 거니까 A에 있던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B로 옮겨도 그대로 잘 동작을 합니다. 뭐 그 A에 있던 걸 B로 옮겼다고 해서 그 씨에스에스 파일이나 자바스크립트 파일 이런 걸 같이 옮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관리를 안 해도 되니까 너무 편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간소화가 되니까 작업 속도가 정말 눈에 띄게 빨라졌고, 작업 속도가 빨라지니까 이제 많은 작업도 소화가 되더라입니다. 이제 그렇게 저는 하다 보니까 마이웨이 개발자가 된 거예요. <laughs> 어 이제 뭐 이거는 사실 제가 이제 독자적으로 만들어낸 거다 보니까 이제 다른 개발자들이랑 사실 이제 협업하기는 좀 힘듭니다. 하지만 이제 그 개발자가 제가 만든 걸 배우면 금방 사용을 할 수 있다. 왜냐? 직관적이니까. 너무 직관적이에요. 왜 직관적이냐면 어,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 사용된 클래스들이거든요.
너무 명확한 거야. 여기 보면은 뭐 예를 들어 뭐 overflow hidden 이렇게 있죠. 그리고 뭐, 뭐 padding padding underbar pixel 하이픈 y 뭐 underbar 공사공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제 사십 픽셀의 패딩을 줄 건데 y, y는 이제 그 y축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저, 저는 이제 위아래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제 개념을 이제 조금만 알면은 웬만한 것들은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스타일 속성에 있는 하이픈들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언더바로 바꾸면은 웬만한 거는 또 동적으로 다 동작을 합니다. 이런 overflow hidden 같은 거. 그러니까 이제 스타일 속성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언더바 치고 뭐 예를 들어서 그 스타일 그 값을 입력을 하면은 이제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조금만 이제 눈여겨 보면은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다, 다 사용할 수 있다 이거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갭 이십팔이잖아요. 이걸 예를 들어서 이백팔십으로 내가 붙였어. 그러면 이제 이백팔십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네, 쉽죠? 이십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쉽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조금만 진짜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누구나 이제 디자인할 수 있고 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메인 스크립트에서 다 처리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메인 스크립트가 코드를 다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메인이면은 따로 이제 뭐 슬라이드 뭐 기능 일, 기능 이, 기능 삼, 기능 사, 기능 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제 메인 스크립트에서 다 이렇게 막 분석을 해. 파싱을 하다가 어? 어 일 번 기능에 필요한 그 클래스를 발견을 해요. 얘를 이제 이렇게 갖고 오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가 어? 이 번 기능 필요해. 그럼 이렇게 갖고 옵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필요하면 이제 동적으로 그 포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굳이 이제 필요 없는 코드들은 로드를 안 하겠죠? 네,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음, 아 근데 이제 또 제가 만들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이게 유효하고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웹을 공부하면서 이제 웹 표준이나 이제 사이트 속도, 성능, 그리고 보안 이런 면들을 챙기려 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거를 야매로 이제 독학을 통해서 학습을 했다 보니까 이런 이렇게 제가 만든 것들이 전부 이제 유효한 것들인지 유효한 것들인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개발자들이 어떻게 개발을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내가 뭐 맞게 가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이제 적어도 저한테 이제 맡겨주신 고객님들은 전부 만족시켜 주었다는 거. 왜냐면 저는 어떤 이제 고객을 만나더라도 웬만하면 그 고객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돈을 떠나서 해결해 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대부분 그 단가 듣고 도망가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얘기를 이제 좀 더 들어보셨더라면 이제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누가 뭐를 만들어 달래요. 그럼 이제 제가 단가를 부릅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좀 되게 저렴하게 가-, 단가를 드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고객들은 잘 모르니까 비싸다고 느껴져요. 그러면은 이제 그 좀 저렴하게 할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가능은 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가능을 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어, 대신에 이제 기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다고 저는 안내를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어, 제가 이제 작업을 여러 개를 하고 있는데 우선순위를 내가 이거를 싸게 한 만큼 먼저 해드릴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우선적으로 들어온 이제 제값 주고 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 걸 먼저 해주고, 우리 이제 여유 시간이 남을 때마다 제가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이제 완성을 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최대 열세 개까지 작업을 받아서 돌려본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이것도 열세 개를 제가 이제 돌렸다고 어디서 얘기를 하면은 와, 어떻게 그 열세 개를 돌릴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애자일 개발이라고 하거든요. 애자일 개발 방법론이라고 하는데, 어, 이거를 뭐 다음 시간에 같이 다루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그러한 방법으로 작업을 했고, 또 이제 말을 하다 보니까 이제 또 대본이 없는데 또 떠드니까 이제 막 이상한 이야기 하고 있는데, 어, 아무튼 다음 시간에는 뭐 애자일 개발 방법론이랑, 어, admin 페이지를 이제 마-, 관리자 페이지를 만들게 된 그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뭐 댓글이나 뭐 댓글이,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솔직히 어떤 주제로 이거 채널을 이끌어 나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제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제 얘기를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금방 그 소재가 고갈이 될 것 같거든요. 어, 어떤 컨텐츠로 앞으로 이 유튜브를 좀, 유튜브를 좀 저는 좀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주제가 없어서 지금까지 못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물꼬가 좀 입이 트인 시점에서 제가 어떻게 해서든 그 매일, 매일은 아니더라도 어떻게 해서든 이제 퇴근 시간에 이제 좀 녹음을 하고 이걸 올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봐주시는 분들도 <laughs> 정말 감사하고, 저를 솔직히 왜 보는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제가 이제 겪어온 이야기들을 앞으로 풀어나갈 예정인데, 아, 대본이 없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